하루는 정말 왜 이렇게 정신없게 흘러만 가는지, 또 집안일에 육아에 직장생활까지 우리 여성분들은 또 왜 이렇게 할 일은 많고 바쁘기만 한 건지, 이런 여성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일동제약에서 만든 마이니 활력 멀티우먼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마이니 활력 멀티우먼은 한국 여성분들의 영양 상태와 생활 습관을 고려해서 맞춤 설계를 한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여성분들에게 꼭 필요했었던 비타민 12종과 미네랄 6종을 간편하게 하루에 두 알이면 섭취해 보실 수가 있고요. 여성분들의 건강에 도움받아 보실 수 있는 필수적인 영양 성분들, 거기다가 항산화까지도 간편하게 챙겨보실 수가 있는 거죠. 특히 마이니 활력 멀티우먼은 체내 에너지 생성과 활용에 필요하다고 하는 비타민 B군을 강화해 지친 여성분들의 삶의 활기까지도 도움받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이니가 엄선한 44종의 과일과 허브와 야채까지 보조 원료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건강에 제대로 도움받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건강기능식품을 고르실 때는 원료들의 원산지도 꼼꼼하게 따져보시고 고르셔야 되는데 독일과 스위스, 영국 등의 프리미엄 원료를 사용을 했습니다. 바쁜 직장 여성들뿐만 아니라 다이어트, 출산, 갱년기, 영양이 불균형한 여성분들에게도 꼭 추천을 해드리는 게 바로 마이니 활력 멀티우먼이에요. 일과 육아 모두 중요하지만 절대 양보할 수 없는 건 바로 내 건강이겠죠. 마이니 활력 멀티우먼으로 원더우먼처럼 활력 있는 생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내 몸에 맞춤 영양 마이니 마이니.